장윤정, 도경완과 셋째 계획, 병원 갔더니 너무 건강하다고 산부인과에서 들은 뜻밖의 경고. 연우, 하영 눈물의 반응. 그날 모든 것이 달라졌다. 아늑하고 평화로워 보였던 도경완 장윤정 가족의 일상에 갑작스럽게 결코 상상도 못했던 그림자가 드리웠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어느 화창한 오후, 장윤정은 평소처럼 도경완과 함께 아이들을 등원시키고 집으로 돌아왔다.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집. 식탁 위에는 하영이가 직접 만든 종이 꽃다발이 올려져 있었고 연우는 태블릿으로 피아노 연습에 열중하고 있었다. 평범하지만 소중한 하루, 가족의 일상은 늘 그랬듯 따뜻했다. 하지만 남편 도경완은 요즘 부쩍 셋째에 대한 생각이 많아졌다. 여보, 혹시 우리 셋째는 어때? 장윤정은 살짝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하영이 동생? 글쎄 내가 벌써 사십 대 중반인데 쉽지 않을걸? 하지만 그는 조심스럽게 손을 잡았다. 당신은 언제나 나를 놀라게 하잖아. 우리 한 번만 더 믿어볼까? 이 대화는 장난 반진심 반으로 흘러갔지만 그날 밤 장윤정은 오랜만에 심장이 뛰는 걸 느꼈다. 왠지 모르게 운명 같은 예감이 밀려왔다. 정말 가능할까? 병원, 그리고 예기치 못한 한마디. 며칠 뒤 두 사람은 함께 산부인과를 찾았다. 대기실엔 행복한 미소를 짓는 임산부들로 가득했다. 장윤정은 조심스럽게 건강검진을 받으며 의사에게 물었다. 셋째 정말 가능할까요? 의사는 차트를 한참 들여다보다가 특유의 냉정한 얼굴로 말했다. 장윤정 씨, 건강검진 결과 너무 좋으세요. 심지어 삼십 대 초반 수준입니다. 단 한 가지 희귀 체질이라 임신이 되면 반드시 정밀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 말을 듣고 두 사람은 기쁨과 동시에 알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였다. 희귀 체질? 의사는 곧이어 뜻밖의 경고를 남겼다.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혹시 최근 가족력이나 유전적인 문제, 집안에 특별한 일이 있었나요? 간혹 감정적인 변화나 충격이 임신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그 순간 장윤정의 뇌리에 오랫동안 묻어둔 한 장면이 번쩍 떠올랐다. 어릴 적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졌던 날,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가족에게 전해진 오래된 유전 질환에 대한 소문. 그때 장윤정은 어딘가 알 수 없는 두려움과 함께 자신에게만 주어진 비밀을 품고 살아왔었다. 가족의 동요, 연우와 하영의 눈물. 집에 돌아오자마자 장윤정은 혼자 조용히 서재에 앉았다.
손끝은 덜덜 떨렸고 마음 한구석이 이상하게 시렸다. 그때 연우가 살며시 문을 열고 들어왔다. 엄마, 왜 울어요? 깜짝 놀란 장윤정은 눈물을 훔쳤다. 아니야, 엄마 그냥 좀 피곤해서. 그러나 아이들은 눈치가 빨랐다. 하영도 뒤따라 들어오더니 엄마의 무릎에 얼굴을 묻었다. 엄마, 우리 집에 무슨 일 있는 거예요? 장윤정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하영아, 연우야 혹시 동생이 생긴다면 어떨 것 같아? 순간 두 아이의 표정이 굳었다. 연우는 낮게 속삭였다. 엄마, 동생이 생기면 엄마가 우리랑 덜 가까워질까봐 무서워. 하영은 눈물이 그렁그렁 맺혀 중얼거렸다. 나도 엄마가 우리를 안 사랑하게 될까봐. 예상치 못한 두 아이의 눈물과 고백에 장윤정의 가슴이 미어졌다. 그토록 원하던 셋째였지만 지금 이 순간 그녀는 자신이 놓치고 있던 가족의 진짜 감정과 마주하게 됐다. 뜻밖의 진실, 병원의 긴급 전화. 며칠이 지나고 가족은 잠시 평온을 되찾은 듯 보였다. 그런데 어느 밤 집 전화가 울렸다. 받아보니 산부인과였다. 장윤정 씨, 꼭 다시 오셔야 합니다. 검진 결과에서 이상 신호가 발견됐습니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급하게 병원을 찾은 장윤정, 도경완은 의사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는다. 유전자 검사에서 희귀한 염색체 이상이 포착됐습니다. 아주 드물지만 만약 임신이 진행되면 산모뿐 아니라 아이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단순 건강이 아니라 가족력과 유전자에 의한 복합적인 위험 신호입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그 유전자 이상은 장윤정이 아니라 남편 도경완이 혈통에서 시작됐다는 점이었다. 도경완 역시 말문이 막혔다. 설마 우리 가족에게 그런 비밀이. 그때 장윤정의 핸드폰에 한 통의 문자 메시지가 도착했다. 보낸 사람 모르는 번호. 내가 너희 가족에 대해 알고 있는 걸 세상에 말하지 않길 바란다면 셋째 계획을 당장 멈춰. 충격의 연쇄, 숨겨진 가족의 과거. 의심은 두려움을 낳았다. 도경완은 곧바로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리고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가족의 입에서 흘러나왔다. 아들아, 사실 내가 어렸을 때 내 할아버지가 남긴 유전병 기록이 있었다. 하지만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숨길 수밖에 없었단다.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다. 장윤정, 도경완, 그리고 두 아이. 평범한 가족처럼 보였지만 오래전부터 비밀의 그늘 아래 살아왔던 것이다. 극적인 결말, 가족의 진짜 의미. 장윤정과 도경완은 밤새 이야기를 나눴다.
그 과정에서 둘은 오히려 더욱 단단해졌다. 도경완은 말했다. 우리가 진짜 지켜야 할 건 셋째라는 숫자가 아니라 지금 여기 있는 가족의 마음이야. 다음날 장윤정은 아이들을 꼭 안았다. 엄마가 가장 소중한 건 바로 너희들이야. 가족은 숫자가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이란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몇 달 뒤 장윤정이 다시 산부인과에 들렀을 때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최근 유전자 치료 임상 실험이 성공했습니다. 가족 모두에게 희망이 생길 수도 있어요. 장윤정은 다시 한번 인생의 문 앞에 섰다. 그리고 선택했다. 우리는 과거의 그림자를 딛고 앞으로 나아갈 거예요. 우리 가족은 어떤 시련에도 무너지지 않을 거야. 그렇게 가족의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다시 시작된다. 예상치 못한 비밀과 눈물, 그리고 따뜻한 사랑이 어우러진 이 드라마는 우리 모두에게 한 가지 질문을 남긴다. 진짜 가족이란 무엇인가? 우리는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해 살아가는가?